아니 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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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일단은 우리 돌밖에 없네. <laughs> 아, 네. 일단 늦게 내리는 팀 있어요. 네. 아저왜또총 황금이긴 한데 왜 하필 또 MK야? 이튀 음. 쳐야 되겠다. 와와 음. 와, 이게 와씨 음. 안 받았어.

여기도 다른 애를떨어진애들이 있네. 요 아까 걔는데또 차온 거네. 그러니까 골드 게임 만드는데 우리 팀에 나간 거예요. 예 처음에 나간 거예요. 반대로 다 오네 응, 다시 돌아가면 그만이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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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그럴지도 <laughs> 저건 비행기는 건드리면 은 그거 하니까 그냥 루시우스님 시체 가서 살려야 되겠다 어, 시체도 보여요? 아, 그렇긴 한데 비행기보다 크게 지 않나요? <laughs> 어, 그렇긴 하렴. 응. 다시 오느냐? 안 오느냐, 안 오느냐.